우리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진짜 선생님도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잘 못 지냈어요. 우리 만났으니까 우리 행복하게 말씀 잘 들어요. 오늘은 공의의 나라
어려운
어려운 이웃을 도와요 라는 말씀으로 우리 말씀 들어볼 거예요. 다 같이 손 들고 말씀 속으로 슝슝슝. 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양들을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올해도 곡식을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옆집 할아버지도 앞집 아저씨도 정성껏 예물을 드렸어요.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준 것들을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어라. 아멘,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을 찾아갔어요. 여기는 아이만 아저씨네 집이에요. 아저씨는 다른 나라에서 왔어요. <laughs> 훌쩍훌쩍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서 외로웠어요. 친구도 없고 이야기를 나눌 사람도 없었어요. 아저씨는 배도 고팠어요. 꼬르륵 꼬르륵 먹을 것도 없었거든요. 똑똑똑똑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기쁜 마음으로 아저씨께 찾아왔어요. 아저씨, 저희가 맛있는 빵을 가져왔어요. 우리 함께 나누어 먹어요. 아저씨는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아저씨와 함께 기쁘게 대화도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하하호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요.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잘 지냈어요.
여기는 아이반 아주머니의 집이에요. 집이 부서져서 쌩쌩 찬바람이 불어왔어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혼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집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통통 물도 다 떨어졌어요. 똑똑 똑똑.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찾아왔어요. 제가 물을 떠다 드릴게요. 제가 집을 고쳐드릴게요. 아주머니는 너무 좋았어요. 방글방글 하하호호 함께 기뻐했어요. 이 아이는 네티예요. 네티는 엄마 아빠가 돌아가셔서 혼자 살고 있었어요. 꼬르르 꼬르르 배가 고팠고 아야 아야 길을 가다 넘어져서 다쳤어요. 하지만 아팠지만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었어요. 똑똑똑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찾아왔어요. 네티야, 우리가 돌봐줄게. 내가 약을 발라줄게. 네티는 너무 좋았어요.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이제 아이반 아저씨도 아이반 아주머니도 네티도 외롭지도 힘들지도 아프지도 않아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서로 도우며 살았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도 다른 나라 사람들도 아픈 사람들도 집을 고쳐주고 우리가 모두 치료해주고 서로 도와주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여러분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자, 손 들어볼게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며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잘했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 쫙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세상에는 어렵고 힘들고 외로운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교회 광고 시간이에요. 자, 목사님! 목사님께서 엄마 아빠에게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면 목사님 나와주세요 하는 거예요. 목사님 나와주세요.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말씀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었죠. 이번에는 목사님이 엄마 아빠에게 잠깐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오늘 공의의 나라 어려운 이웃을 도와요 라는 말씀으로 우리 잠깐 나눴었는데, 오늘은 말씀에 11조에 관련된 그 내용이 있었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11조를 드리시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10의 1조는 우리가 수확한 내용에 바로 10개 중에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거예요 라고 드리는 그런 행위가 바로 우리가 11조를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오늘 말씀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11조를 제정하신 이유는 11조를 통해서 하나님께 방금 이야기했죠. 감사하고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이 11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예요. 그리고 성경에도 보면 예배를 도왔던 레위인 그들을 이 11조로 도왔고요. 그리고 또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또 오늘 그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이웃들, 그러니까 어떤 나그네, 또 과부, 고아, 우리 이러한 연약한 이웃들을 이 10의 1조를 통해서 또 이 재물을 통해서 그들을 도왔습니다. 과연 나에게 말씀에서 나왔던 것처럼 우리에게 객이나 또 고아나 과부는 누구일까라고 했을 때 꼭 아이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 가정에 있는, 또 우리 일터에 있는, 또 어린이집, 유치원에 있는 모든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객, 또 고아, 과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에 우리 아이들도 너무 소중하지만 우리 아이들만큼 우리 이웃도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 엄마 아빠들이 늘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작은 실천 하나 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누군가를 전할 때도 아이들이 직접 전할 수 있도록 아주 조그만 것들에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우리 엄마 아빠들이 도움을 이렇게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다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인 그 이웃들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도 알고 우리 아이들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느 누가 특별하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행복하고 또 함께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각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마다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에 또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